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와, 이 순간 분명 처음인데 왜 이렇게 익숙하지? 하는 바로 그 느낌. 네, 오늘은 바로 이 데자뷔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처음 가본 여행지, 낯선 골목길을 걷고 있는데, 어? 갑자기 주변 풍경, 공기, 햇살까지 모든 게 너무 익숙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딱 이런 말이 스쳐 지나가죠. 잠깐, 나 여기 와본 것 같은데? 진짜 오래된 기억을 꺼내는 것처럼 너무나도 생생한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이성적으로는 내 머리로는 분명히 알아요. 여기 처음 온 곳이라는 걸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 기묘하고도 신비한 현상의 미스터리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 현상을 우리가 데자뷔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프랑스어로 이미 보았다는 뜻이래요. 말 그대로 처음 겪는 일인데도 어? 나 이거 봤는데? 하고 느끼는 일종의 뇌 착각인 거죠. 이거 혹시 나만 느끼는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는데 전혀요. 무려 전 세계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평생에 한 번 이상은 데자뷔를 경험한대요. 와, 정말 흔한 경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서 딱 이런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이성이 야, 정신 차려, 여기 처음이잖아 라고 하는데 다른 한쪽에선 어떤 강렬한 느낌이 아니야, 우리 분명히 이거 경험했어 하고 막 우기는 거죠. 자, 그럼 과학자들은 이 알쏭달쏭한 미스터리를 어떻게 설명할까요? 가장 유력한 이론 첫 번째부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원래 우리 뇌가 기억을 저장하는 방식은 굉장히 체계적이에요. 어떤 경험을 하면 일단 단기 기억이라는 바구니에 잠시 담아뒀다가 나중에 장기 기억이라는 서랍으로 차곡차곡 옮겨서 정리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아주 찰나의 순간에 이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에 작은 오류, 뭐랄까 glitch 같은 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상적인 경로를 그냥 휙 건너뛰어버리는 거죠. 보세요. 새로운 경험이 단기 기억 바구니를 건너뛰고 곧바로 장기 기억 서랍으로 다이렉트로 꽂혀버리는 겁니다. 그럼 뇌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 이거 서랍에 있던 거네? 옛날 기억이구나? 하고 착각해버리는 거죠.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요. 컴퓨터에 오늘 새로 파일을 저장했는데 날짜가 어제 날짜로 찍혀 나오는 거예요. 분명 새 파일인데 날짜만 보면 옛날 파일 같잖아요. 딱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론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것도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기억의 콜라주 효과입니다. 우리 뇌가 어떻게 기억 조각들을 짜맞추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 뇌는요, 정말 뛰어난 리믹스 디제이 같아요. 과거에 봤던 영화 속 장면, 스쳐 지나갔던 사진 배경, 심지어는 비디오 게임에서 봤던 풍경이나 옛날에 꿨던 꿈 조각까지 이 모든 걸 막 가져와서 섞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는 이 새로운 장소가 사실은 이런 익숙한 조각들의 조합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뇌가 어, 저기 저 의자, 저 벽지 무늬 이렇게 구체적인 걸 기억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 조각들이 합쳐져서 만들어내는 어떤 전반적인 분위기, 그 익숙한 느낌 자체를 인식하고는 아, 나 여기 와봤어 하고 성급하게 결론을 내려버리는 거죠. 근데 이 느낌이 워낙 강렬하고 진짜 같으니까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그냥 뇌 착각이라고 하기엔 너무 생생한데? 혹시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죠. 혹시 이거 전생의 기억 아닐까? 아니면 내가 미래를 잠깐 엿본 건가? 뭐 이런 신비로운 상상들이요. 그만큼 데자뷔가 주는 그 느낌의 확신이 엄청나다는 뜻이겠죠? 음, 과학적으로만 딱 잘라 말하자면 아직까지 전생이라던가 미래 예지 같은 걸 뒷받침할 만한 증거는 네, 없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이 대신 아주 흥미로운 연결고리를 하나 찾아냈어요. 이게 진짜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데자뷔를 자주 경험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상상력이 더 풍부하고 기억을 연상하는 능력이 빠르고 창의성이 높은 경향이 있대요. 왜 그럴까요? 아까 말했던 기억의 콜라주 이론이랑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창의적인 뇌일수록 관련 없어 보이는 기억 조각들을 더 빠르고 유연하게 연결해서 새로운 조합을 잘 만들어내거든요. 바로 이 능력 때문에 새로운 장소에서도 익숙한 느낌을 더 잘 느끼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신기한 뇌의 glitch는 도대체 언제, 어떤 상황에서 더 잘 나타나는 걸까요? 그 조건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주로 이럴 때 자주 나타난다고 해요. 몸이 좀 피곤할 때, 스트레스를 엄청 받을 때, 아니면 뭔가에 집중하지 못하고 정신이 산만할 때요. 이럴 때 우리 뇌의 기억 처리 시스템이 실수를 하기 쉬워지는 거죠. 특히 새로운 곳으로 여행 갈 때는 한꺼번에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오니까 뇌가 과부하에 걸리기 딱 좋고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데자뷔는 우리 뇌가 컨디션이 아주 쌩쌩하고 완벽할 때보다는 뭔가 좀 지치고 최상의 상태가 아닐 때 기억 시스템에 살짝 틈이 생기면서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데자뷔를 더 이상 뭐 신비롭거나 으슬으슬한 현상으로만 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가 그 수많은 정보를 처리하려고 얼마나 열심히 또 얼마나 창의적으로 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멋진 신호라고 말이죠. 그러니 다음에 또 데자뷔를 딱 느끼면 낯설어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내 뇌가 지금 열심히 창의력을 발휘하고 있구나 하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겪었던 가장 기억에 남는 데자뷔는 어떤 거였나요? 한번 떠올려 보는 것도 꽤 재밌을 것 같네요.